좀 끊겼다. 아, 다시 찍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거북이.
안녕하세요.
네, 야, 좀 흔들지. 내가 들게, 이거.
어, 아니야, 내가 들게.
아, 일단. 대동, 대동, 대동.
일단 뻐끔이.
뽀끔이를.
어, 앞모습 처음 본다.
아, 왜 저래? 가자, 뽀끔이.
어, 뻐끔이. 아, 지우야, 저기 하면 안 돼! 지우야, 안 된다고! 지우야, 뻐끔이 눈곱질 말랐어.
진짜? 뽀끔이, 뽀끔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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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큰,
아야 방금 뽀끔이가 나의 손으로 만졌어.
괜찮아. 그래도 어차피. 우리 다 다음 장소로 일단 이동하자.
다음 양, 야 이정우, 이정우,
이동.
어디? 어디?
이정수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.
어, 5시 34분입니다만. 좀, 여기,
거북이.
서준님.
어?
그, 여기 조면에서 할 일이 없나요?
거북이.
진짜 할 일이 너무 없어요.
할 일 없어, 거북이는.
아, 뻐끔은 할 일이 없지.
거북이는 이쪽에서 헤엄치면 돼. 거북이는 할 일 없어. 어, 야!
아, 맞다.
맞다.
받아요.
자,
지훈, 지우야, 지도.
어, 이거 자. 오야, 오자 합석하니. 이, 이거 없었으면 돼, 지금. 근데 다 필요한 거야.
그리고 어차피 저쪽에서 내가 그 연결이 조금 되긴 하는데 내 건 최신형이라 가지고
음, 뻐끔이 없으면 이 영상 못 찍고 바지 없, 없었으면 영상도 못 찍고 지우 없었으면 될 사람이 없어서 영상 못 찍었고 내가 없었으면 그냥
어.
찍을 사람이 없죠.
그냥 유튜브 자체가 없었어.
맞아.
맞아, 지금 사람이 없어. 거북이는, 어허, 어허.
어헛.
조용히 하세요.
거북이는,
조용히. 여기서 냅두는 건 너무 넓은 일이어가지고 가면 안 됩니다.
네. 너무 감, 감당이 안 돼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그거 알아?
뭐?
뭔 좀 알려줄까?
뭐?
이쪽엔 돌이 많아가지고 이쪽에다 뻐끔이 풀어주면 뻐끔이 가만히 있는. 이 뻐끔이 요즘
음, 그치만 뻐끔이가 스트레스 받는다는 점 양호해 주세요.
거북이도 조심해야 돼요.
뻐끔이는
어, 따라온다. 얘. 얘 따라온다, 거북이.
거북이는 아주 소중한 생명입니다.
응. 그 다음에 일광욕도 중요하지. 그쪽에서 일광욕 하는 게 어떠나요? 이시연 기자님.
음, 근데 뻐끔이가 여기 여기 나무 다리에 냅뒀다가 뻐끔이가 떨어져서 돌계단에 맞아가지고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.
그러면 일광욕 하자. 이쪽 돌에다가.
아 여기 안 돼요. 여기 하세요. 지우야, 너 여기.
야 여기 놔두자.
어, 지우야, 뻐끔이.
야 일로 와봐. 야 여기 딱 있어. 여기. 이 자리.
아, 거기 아니야. 어.
한 번만.
지우야, 뻐끔이. 뻐끔이 땅 쌌어.
어?
치워줄 사람 있니? 어! 야, 뭐해?
어, 거북이 밟아버렸어요, 얘가. 거북이, 거북이 밟았어요.
얘요!
어, 잠시만, 어디가, 안 다쳤어?
네. 아이, 아, 아, 잠깐만. 지우야!
어, 요즘, 얘, 얘, 잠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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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얘 잡아.
다쳤어? 꼬꼬야.
얘 잡고 있어. 내가 물 갈아올게.
아, 어, 잠깐만.
얘, 얘, 괜찮아?
잠깐만, 뻐끔이 여기 넣고 일단 물 갈아줘.
얘, 얘, 얘. 아니, 요즘 일단 들고 있어.
아, 잠깐만.
들고 있어.
맞아.
얘, 얘, 얘.
여기,
안돼 안돼 나 못해.
어.
여기 좀 이것이라도 잡고 있어봐.
이제 잠시만요.
내가 잡을게.
거북이가 떡 쌌어요. 떡. 거북이 안 돼. 거북 떡, 떡 싼 소리. 힘 빠졌다. 난 잡은 게 아니라 이거.